안녕하세요. 오늘은 생명기술과 적정기술, 새싹채소 재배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진 보면 오늘 무엇을 할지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 네, 오늘은 새싹채소를 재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배는 인류가 가장 먼저 실천했던 생명기술 중에 하나라고 해요. 식물은 식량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생명체 활동 에너지의 일 차 생산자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농업을 직업으로 하지 않더라도 실내나 작은 텃밭에서 작물을 재배하기도 해요. 어, 대부분 요즘에는 사시사철, 어, 과일이나 채소를 먹을 수 있게 됐잖아요. 그건 어떻게 보면, 어, 비닐하우스에서 식물을 재배하기 시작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 앞으로는 아마 실내에서 대부분의, 어, 식물을 재배하게 되는 날이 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가능한 새싹 재배 활동을 통해서 직접 생명 기술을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계획을 세워야 돼요. 일단은 그러면 새싹 채소는 무엇일까요? 음, 여기 나와 있죠? 각종 채소류의 어린이입니다. 자, 그러면 새싹 채소는 식물의 싹이나 눈, 발아한 지 일주일 정도 된 새싹을 말한다고 해요. 새싹 채소는 생명이 필요로 하는 필수 영양소를 완벽하게 함유하고 있고 농약이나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재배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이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 여러분은 새싹 채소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조사해 보실 거예요. 어떠한 게 새싹 채소로 어디, 어디에 좋은지 한번 살펴보면 재밌는 시간이 되겠죠? 어, 앞에서 살펴봤던 내용을 토대로, 어, 각각의 사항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싹 채소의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브로콜리, 배추, 밀, 보리, 무순, 아마, 메밀 등 대부분 여러분이 알고 있는 채소 씨앗은 거의 재배가 가능하죠. 그런데 앞에서 살펴봤던 우리가 효능에 대해서 나에게 가장 관심 있었던 것을 하나 선택하고 그 이유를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새싹 채소의 재배 용기는 채반이나 플라스틱 바구니, 구멍이 뚫린 작은 컵 등과 같이 물이 잘 스며들 수 있는 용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떤 걸 선택해도 조-, 어, 좋은데 여러분이 그걸 선택한 이유도 한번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새싹 채소는 흙뿐만 아니라 솜, 스펀지 등에 새싹을 올려서 파종할 수 있다라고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재배지를 선택할지 그 종류와 이유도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준비물로는 새싹 채소의 씨앗, 재배 용기, 재배지, 분무기 등을 준비하시면 되겠죠? 자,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씨앗을 물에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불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어, 발아도 쉽고 그다음에 잘 발아될 수 있도록 도울 수도 있습니다. 어, 불린 씨앗을 여러분이 준비했던 재배지에 골고루 깔아줍니다. 너무 많이 깔게 되면, 어, 갑자기 또 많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골고루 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골고루 깐 씨앗에 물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어, 발아하기 전까지는 어두운 곳에 두는 게 좋아요. 그래서 햇빛이 들지 않는 어두운 곳에 이틀 정도 두어서 씨앗이 발아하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어, 발아한 이후로는 분무기로 하루에 서너 차례 정도 물을 촉촉하게 뿌려줍니다. 삼 일 정도 지나면 파릇파릇한 새싹이 올라오기 시작하죠. 일주일 후에는 수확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다음은 평가하기 단계입니다. 어, 평가할 때는 과정과 결과를 나눠서 그 내용을 살펴주면 좋겠습니다. 내가 선택한 용기가 적절했는지, 나의 재배지는 좋았는지, 씨앗은 고르게 파종됐는지, 물관리는 적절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결과로 작물의 재배 상태나 그다음에 재배 일지를 잘 작성했는지 살펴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건 여러분의 이해가 조금 부족할 수 있잖아요. 이 과정을 잘 설명한 동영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동영상도 함께 첨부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동영상도 보고, 어, 방법을 잘 숙지해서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손쉽게 할 수 있는 새싹 채소 기르기랍니다. 새싹 채소를 길러서 우리가 영양이라든지 단백질을 하면서 음식에도 많이 해먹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지금 새싹으로는 밀, 보리, 무, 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를 지금 물에 담가봤어요. 미리 담궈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어, 한 세네 시간 정도 담가주시면 훨씬 더 싹이 날 때 좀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싹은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테이크아웃 잔입니다. 테이크아웃 잔을 가지고 먼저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테이크아웃 잔 항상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송곳으로 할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전체로 둘러주시면 송곳으로 정지. 자, 음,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시면 놓고 그 다음에 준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다 꾸는 다음에 키친타올을 먼저 준비를 하겠습니다. 키친타올 한 장을 찢어서 크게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크지 않게끔 잘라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정도로 맞춰서 정지해봐. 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줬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오늘 하고 싶은 씨앗, 선생님은 오늘은 일단은 음, 이거 먼저 하겠습니다. 너무 헷갈려. 근데 이제 이걸 꺼내서 정지해봐. 음, 그래서 여기 있는 새싹을 여기다가 슬슬슬 서로 그 서로 겹치지 않게끔 치면 힘드니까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해서 이 정도로 뿌려주시면 됩니다. 뿌려주시고 나서 어, 새싹은 한 일주일 후면 먹을 수 있는데 지금 불어났기 때문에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싹이 나기 전까지는 음, 뚜껑으로 닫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빛을 보이지 않게끔 뚜껑을 닫아주시고, 싹이 나면 뚜껑을 닫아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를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새싹 보리, 보리 새싹 칠월 오일 테이프로 뜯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리 새싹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그리고 물 주는 것은 매일 젖지 않도록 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